샬롬, 구월 다섯째 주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모든 예배는 오 분 전에 도착하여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담소 나눔과 물외 음료 반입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앱보다 종이로 된 책을 사용해 주시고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한 성경책은 안내 데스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월 이십일 주일은 통합 예배로 김인식 목사와 함께하는 말씀 찬양 콘서트가 있습니다. 초청장이 안내 데스크에 준비되어 있으니 새 가족을 초청하여 많이 참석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예배가 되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고청 연합 찬양 예배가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은혜의 시간이 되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삶 이 기 이 주차 모임이 이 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카페에서 있습니다. 새 번역 성경을 신청하신 분들은 안내 데스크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수요 생수 기도회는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본당에서 기도회 중심으로 드려지니 많은 참석 바랍니다.
제십 회 연기면민 화합 한마당 축제가 시월 오일 토요일에 연남초등학교에서 있습니다. 예수 영접 모임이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카페에서 있습니다. 목장 안에서 적극적으로 권면해 주시고 안내 데스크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간 기도의 집 세움을 위한 기도는 백이십오 분의 성도들이 육십사 시간 기도해 주셨습니다. 새롭게 재편된 기도팀을 중심으로 온라인과 현장을 통해 기도하는 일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수원 한길교회와 판교 꿈꾸는 교회 평신도 세미나에 참석 중인 강병순, 이창호, 김윤미, 한상훈 집사가 은혜 가운데 세미나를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 나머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